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그 누다 그 잎을 <laughs> 지금 이렇게 따고 있거든요. 따고 있다가 아, 이거를 좀 보여드려야겠다 싶어서 부랴부랴 지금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지금 누다가 제가 가지고 있는 누다 중에 이 아이가 진짜 엄청 이렇게 빡빡해요. 어디 그냥 진짜 틈 하나 없는 거예요. 여기 들어갈 틈이 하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바람 들어갈 틈이, 공기 들어갈 틈이. 그래서 제가 지금 보면은 요쪽은 조금 지금 이제 아까 이제 1차적으로 지금 따준 거예요. 따다가 지금 이제 아, 요런 걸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거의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헝하니 나오게끔, 그러니까 위에 그 머리만 어느 정도 남겨놓고선 그 잎장은 다 떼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빡빡해가지고 지금도 여기도 요 안에도 제가 조금 띈 건데, 따낸 건데, 이렇게 따내가지고 이렇게 좀 이렇게 숨을 좀 쉬게끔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않고 이렇게 놔두면은 이게 진짜로 이제 깍지나 곰팡이에 온상이 되는 거죠. 여름철에. 지금은 괜찮은데, 이제, 그리고 또 잎장이 너무 많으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 화분에 있는 뭐 흙에 있는 영양분이나 뭐를 다 나눠 먹기 때문에 진짜 똘똘한 놈 한 놈 키워야 되는데, 이제 중구난방으로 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지금 이렇게 딸라고. 근데 요 잎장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띄면 똑똑 떨어져요. 잘 떨어져요, 잎장이. 근데 요게 이제 잎장 떨어지는 요 잎장이 잇꽂이는 잘 안 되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요렇게 띄면 이렇게 잘 떨어져. 그래서 요렇게 여기를 이렇게 좀 이렇게 바람이 좀 통하게 공기가 좀 순환이 되게끔 요렇게 이제 요렇게 목대가 요렇게 보이게, 요렇게. 그래야지 이제 공기가 이쪽에서 저쪽으로 나가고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러면 이제 혹시라도 이제 곰팡이균 같은 게 뭐 이렇게 습해서 물을 하더라도 그게 좀 덜 이제 영향을 받겠죠. 이렇게. 그 밑에서부터 이렇게 밑에서부터 잎장을 이렇게 따서 올라와야지, 중간에 거를 이렇게 중간에 거를 이렇게 띄려 그러면 이 잘 안 빠져요. 빡빡해 갖고 얘가 빡빡해서 이렇게 해갖고 그 잎장들을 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떼어줘. 여기는 지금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두 손으로 해야 돼서 거기는 이제 조금 이따 하고, 이제 요렇게 한다는 거, 요렇게 요런 데 거는 다 이렇게 띄면, 이렇게 다 떨어져요. 여기서부터 다 이렇게 떼어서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떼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게 뭐 여기를 좀 이렇게 바람이 좀 통하게 다 떼어야 됩니다. 이렇게 잘 떨어져요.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떼면. 그렇게 해서 좀 수형도 좀 잡아가고, 이게 다 살릴 필요는 없거든요, 잎장을. 이렇게 뭐 애기들도 보면, 아이고, 우와, 우와. 애기도 떼어내고. 이제 안에가 막 많이 헝해졌죠. 이렇게 헝해도 돼요. 그냥 머리만 요렇게 머리 정도만 이렇게 남겨놔도 이뻐요. 이렇게 나중에 이게 이제 목대가 이렇게 하면 이제 분재처럼 이쁘게 이렇게 늘어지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수형을 잡는 거니까 너무 중간에를 막 이렇게 밑에서부터 떼어볼까요? 우와, 빡빡해갖고 이렇게. 근데 이제 하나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잘 떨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잘 떨어져요. 근데 이제 그 N 아래장을 이렇게, 아이고, 안 잡혔다. 이렇게 이렇게 띄면은 이렇게 떨어져요, 다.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흔들어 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똑똑 떨어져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제 헝하니 이렇게 자리가 나온 거죠. 오늘은 이거는 진짜 일삼아 떼야 돼. 근데 이렇게 하면 재밌어요, 이거. 어휴, 여기는 <laughs> 영상 끄고 두 손으로 잡아서 해야겠네요. 이거 여기 너무 빡빡해갖고. 나중에 다 한 다음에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짠! 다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제 잎장을 뗐거든요. 근데 보시겠어요? 얼마큼이나 나왔나? 이게, 지금 이거 한 화분에서 이 정도 나온 거예요. 띄다 보니까 요런 거, 그 밑에 이제 그 아래서 이렇게 나오는 그런 거라서 이렇게 웃자라고 이렇게 쑥 햇빛을 보려고 이렇게 했고, 요런 거는 해도 이렇게 힘을 못 써요. 그러니까 요런 것도 이렇게 이제 잎장 떼면서 요런 거 밑에 나와 있는 것도 좀 어느 정도 이게 정리를 해주는 게 좋을 듯 싶어요. 지금 이제 보면은 아까 거기 제가 이제 두 손으로 따야 된다는데, 그런데 보면은 이제 속이 이렇게 헝해요.
헝해서 그 밑에 있는 잎장들 다 따주고 요 이렇게 이제 머리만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놔두고 이제 목대를 이쁘게 이제 이렇게 이제 굵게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그 빡빡했던, 진짜 햇볕 한 점 안 들어가게 이렇게 빡빡했던 그런 지금 이제 누다를 이렇게 이제 손질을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잎장을 떼주고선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여름에 거의 탈이 없어요. 그래서 루다는 이때쯤에 이렇게 이제 잎장도 정리를 해주고 해주는 길에 이제 수형도 잡아서 요런 거는 이렇게 이제 늘어지게 이렇게 이제 수형을 이제 그렇게 키워야겠죠. 저는 뭐 이렇게 그러니까 많이 미운 거는 그 라울 같은 거는 막 삐죽삐죽 올라오면 잘라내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루다는 보면 거의 이렇게 수형이 이게 고르게 이렇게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위에 이렇게 쳐줄 거는 없고 이제 밑에 잎장을 따가면서 이제 이렇게 목대를 만들어 가면서 이렇게 이제 루다는 그렇게 키우고, 그리고 만약에 루다를 분지를 해서 좀 풍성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해본 방법인데요. 그건 뭐 다른 분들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여기 잎장 있는 요 가운데 생장점 있는 요 가운데 요 잎장을 갖다가 이제 따가지고 꼬집기를 하는 거죠. 그 생장점을 약간 이제 긁어준다든지 뭘 하면 거기서 이제 또 두 개 정도가 나와서 이렇게 또 이제 분지를 하고 뭐를 하는데, 루다는 요것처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아요. 이렇게 자기 스스로도. 그리고 또 이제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요렇게 하나 이제 잎장을 요렇게 삐끄러서 요렇게, 아이고 혼자 이게 하려니까 안 되네. 요렇게 해서 고기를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잎장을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어머 안 되겠다. 하되 그 잎장을 요거는 이제 만졌으니까 제가 두 손으로 할 건데, 요 잎장을 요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따주잖아요. 그럼 그 자리에서 이제 자구가 또 나와서 요 이제 요 얼굴은 얼굴대로 살고 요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제 자구가 요렇게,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요렇게 이제 요 몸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구가. 어디 그렇게 또 나온 게 있나요? 제가 따준 거는, 아, 여기 하나 있다. 여기처럼 요렇게 잎장하고 잎장하고 잎장 요렇게 사이에서 요렇게 자구가 이제 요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는 요거는 그냥 중간 잎장을 하나 정도 이렇게 따줘도 이제 이렇게 풍성하게 군생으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위에 요런 생장점인데 고기를 갖다 이렇게 따고 그러지 않아도 잎장 하나 두 개 정도 중간중간, 아, 여기서 이제 자구가 나왔으면은 좀 수형이 이쁠 것 같다. 그런 자리에서 이제 하나씩 잎장을 흔들어 놓으면은 거기서 이제 자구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누다 제가 이제 잎장 정리를 하다가 아, 요거는 이제 보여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이제 핸드폰을, 영상을, 카메라를 켜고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